안녕하세요, 에스피플 여러분, 대표 강사 김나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측면 근육 중에서도 옆에 궁둥이, 중둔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Side Lying Lift, side lying kick이라고도 하는 동작을 배워볼게요. 자, 어깨 아래 팔꿈치 대고 옆으로 누워주시면 돼요. 자, 양다리를 뻗은 상태에서 나머지 한 손은 매트를 짚어주시고, 자, 위쪽에 있는 다리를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근데 옆구리가 찌그러지지 않게 가보실게요. 하나, 둘, 자, 옆쪽 엉덩이의 자극을 한번 느껴보세요. 셋, 넷, 고개가 꺾이지 않도록 고개도 같이 갸우뚱이에요. 다섯, 여섯, 자, 왼쪽 옆구리 아래 압정이 하나 있다고 상상하면서 <laughs> and 여덟, 떨어지지 않게. And 아홉, 두 번 더 가요. 옆에 엉덩이 힘으로 열, and 천천히 휴식하셨다가. 자, 만약에 중심 잡는 게 나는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무릎을 구부리고 가셔도 괜찮아요. 자, 호흡 마시고 두 번째 세트. 자, 하나, 둘, 자, 몸이 일직선이에요. 셋, 다리가 앞쪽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네 번째, 고개도 갸우뚱, and 다섯, 옆에 엉덩이, 여섯, 주사 맞은 느낌 나야 돼요. 일곱, 여덟, 후, 자, 아래 옆구리엔 압정이 있어요. 아홉, 후, 압정에 찔리지 않게 열, 후, and 원위치. 자, 그대로 몸을 반대쪽으로 위치를 시켜서, 자, 무릎을 접고 하셨던 분들은 접고 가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자, 고개 너무 똑바로 세우려고 하지 마세요. 셋, 기울이세요. 넷, 호흡, 다섯, 옆구리 잘록하게, 여섯, 일곱, 파이팅, 후, and 여덟, 옆에 엉덩이 힘으로 아홉, 후, 마지막, 열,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And 휴식하셨다가. 아, 힘들죠? <laughs> 자, 한 세트만 더 갈 건데 옆구리 찌그러지지 않았는지 체크하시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후, 목이 불편하시면 차라리 바닥 내려다 보세요. And 넷, 다섯, 호흡하세요. 숨 참지 마세요. 여섯, 옆구리, 후, and 일곱, 오히려 들어 올리면서 들어보세요. 여덟, 후, 두 개만 더 가요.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and 원위치 돌아오실게요. 자, 이렇게 동작은 끝났고요. 에스피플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